그 윤동주의 별 해는 밤을 읽고 싶은 시간입니다. 아, 윤동주의 별 해는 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헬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못 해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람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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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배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계집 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세, 노루, 프랑시스, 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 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슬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 버리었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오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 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회다. 별 해는 밤, 윤동주의 시였습니다. 왠지 모르게 외롭고 쓸쓸할 때는 이 시를 읽습니다. 그러니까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외로움 가시지 않지만 견딜 수 있겠습니다.